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종목은 에스와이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와이 지금 현재 이 주가 상태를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12% 상승을 하면서 4,600원 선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 어떠한 기업이죠? 바로 이 모듈러 주택입니다. 자, 모듈러 주택과 관련된 이런 이슈가 지금 현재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이 종목이 어디까지 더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즉 오늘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여러 가지 이 호재 내용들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4,600원 선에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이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큰 이 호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떤 호재들이 있냐면, 자, 일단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 과거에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과거 차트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게 주봉인데요. 자, 지금 현재 가격대가 요 4,600원, 요 가격대 딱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죠. 자, 과거에도 항상 이 가격대에서 다시 주가가 반등을 하거나 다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때 3,000원대에서 7,000원대까지 올라갈 때가 바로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이런 이슈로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최근에 다시 이 3,500원대에서 다시 반등을 슬슬 보여주고 있어요. 일봉으로 바꿔서 보시면, 자, 지금 현재 요 바닥권이죠. 3,500원대와 3,700원대 요 구간에서 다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이 재건주죠. 트럼프가 공언을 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 대한 전쟁을 끝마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모듈러 주택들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최근에 이 LA 지역이죠. 미국의 이 LA 지역에서 대형 화재가 났습니다. 대형 화재. 자, 대형 화재가 나면서 거기에 있는 주택들이 전부 다 어떻게 됐어요? 전소가 됐어요. 사람들이 살 공간이 없어졌습니다. 피해 금액만 하더라도 무려 200조 원대를 넘어서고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피해가 크고 그로 인한 주가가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10%대의 상승이 나왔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앞으로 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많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도 과거에 자, 슈팅 한번 보여주고 한번 눌러줬다가 더 큰 상승이 나왔죠. 전고점을 돌파하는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트럼프가 자, 이제 곧 취임을 합니다. 다음 주에 취임을 하는데 1월 달부터 트럼프가 가장 먼저 할 게 뭐겠습니까? LA 지역에 지금 이 비상 지역으로 선포를 해서 바로 복구할 수 있는 그 작업을 명령을 할 거예요. 자, 먼저 사람이 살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주택이 다 타서 없어졌어요. 지금 이제 막 불 끄고 있으면 다음 주부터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주택이 건조가 된단 말이에요. 모듈러 주택. 가장 빠르고 가장 안정적으로 이 모듈러 주택이 바로 지원이 될 겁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에 협력하고 있는 우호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러브콜을 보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에스와이라는 종목이 모듈러 주택의 우리나라 넘버원이기 때문에 바로 미국 진출한다라는 내용이 터질 겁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가느냐? 자, 기본적으로는 여기 전고점 이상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에스와이 지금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전쟁도 종전하겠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여기에 플러스 LA. 자, 슬픈 일입니다. 물론 LA 화재가 슬픈 일이고 지금 뭐 사망자도 나오고 뭐 인명피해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서 아쉽지만 어쨌든 이 종목에는 수혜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렇죠? 당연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에스와이에 대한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요 매매 전략과 함께 앞으로 이 공급 계약들이 나올 거예요. 이 공급 계약들이 요거에 대한 이 수혜, 바로 이 호재에 대한 내용들까지 함께 지금부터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영상 제가 업로드할 때 매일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요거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볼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요거 많이들 눌러주고 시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에스와이와 관련된 내용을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우리 여러분들, 자, 그동안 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재건주와 관련된 종목으로 그 다음에 요 모듈러 주택이죠. 요거에 대한 부분이 지금 980조 원입니다. 굉장히 시장이 크다는 이야기예요. 우리나라가 이 우크라이나 쪽에다가 뭐 여러 가지 봉사활동도 보내고 뭐 의료 지원도 보내고 많이 했잖아요. 그다음에 물품도 보내고. 왜 보내겠습니까? 당연히 이 재건과 관련돼서 우리가 계약을 따내기 위해서 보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에스와이가 이 종전이 만약에 나온다라는 소식이 들리는 순간 에스와이 같은 경우에는 바로 3연상 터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 내용을 반드시 알아야 되고, 그동안 잠잠했잖아요. 그죠? 트럼프가 취임이 되면 가장 먼저 할 공약이 뭐다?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는 이 LA 화재와 관련된 복구, 여기에 플러스 공약을 이 대선 되기 전부터 했던 게 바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입니다. 종전에 대한 이야기 반드시 나올 거예요. 그럴 때 주가 폭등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세력들이 미리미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지금 이 LA 산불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이게 현실감이 떨어질 정도로 정말 많은 화재가 나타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미리 알고, 이런 건자재에 대한 수요가 폭증을 할 수밖에 없고, 자, 이런 주택과 관련된 것도 당연히 빠르게 만들어져야 돼요. 가장 빠르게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게 바로 뭐다? 모듈러 주택이에요. 모듈러. 자, 이 modular를 만들 수 있는 우리나라의 가장 좋은 기업이 바로 에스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리 이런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미리 알고 있어야 우리가 발빠르게 대응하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바닥권에서 매수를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현재 뭐 조금 올랐지만 여기서 만족할 게 아니다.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돼서 트럼프가 이번에 푸틴하고 젤렌스키 미팅을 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 미팅을 통해서 이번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종전이 반드시 될 거예요. 자, 그리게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이야기예요. 미팅만 하더라도 주가가 굉장히 크게 반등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대 여러분들 보시면 얼마입니까? 자, 4,000원대예요. 4,000원대인데, 자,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지금 한번 슈팅 보여줬다가 내려와서 요 3,000원과 4,000원대에서 오랫동안 박스권을 만들었다는 이야기. 이거를 주봉으로 보면 더욱더 확연하게 티가 납니다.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했고요. 요 박스권을 돌파하는 순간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자, 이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시기는 언제다? 지금이다. 자, 과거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뭐였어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종전과 관련된 그냥 기대감, 즉 이슈밖에 안 됐어요. 이슈. 이제는 뭐다? 이제는 실질적으로 종전이 되고 LA 화재에 대한 주택 modular 공급이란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과거에는 미팅을 하진 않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푸틴과 젤렌스키가 미팅을 누구와 트럼프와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주가 상승이 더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가에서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현재 보시면 오늘 하루 좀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장중에 12% 딱 올라가서 최고가에 장을 마감을 했어요. 그렇죠? 자, 오늘 시가가 2%대 출발을 했기 때문에 뭐 아침에만 들어가서도 10% 이상 수익을 받겠네요. 자, 이렇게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종목들, 상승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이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를 함께 보내드리고 있어요. 최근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죠. 자, 먼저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원전선 한번 볼게요. 자, 대원전선. 자, 매수가가 얼마였어요? 3,000원 이하였죠. 3,000원 이하에서 매수해라. 그리고 1차 목표가와 2차 목표가 보내드렸습니다. 대원전선을 한번 볼게요. 자, 대원전선을 보면 3,000원 이하에서 요 횡보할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매수해서 오늘 3,990원. 자, 단숨에 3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이런 종목들 잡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그냥 추천드리면 잡으시면 돼요. 자, 두 번째 또 뭐가 있습니까? 자, 여기 보시면 제일일렉트릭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8,500원 이하죠. 8,500원 제일일렉트릭. 자, 보시면은 8,500원이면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도 횡보할 구간이죠. 요 구간입니다. 8,500원. 그리고 얼마까지 갔냐? 14,000원 구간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 제가 문자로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이 에스와이로 수익 한번 제대로 보실 분들은 제가 이 매수가와 매도가뿐만 아니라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모듈러 주택 공급 계약, 자, 요 공급 계약 내용들 굉장히 급합니다. LA 화재 때문에 공급 계약들이 바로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예요. 협력 조치가 바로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단독으로 입수한 이 자료, 공급 계약 자료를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위에 제 전화번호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보이시죠? 010-2823-8849입니다. 여기 전화번호로 자, 에스와이 할 때 S라고만 문자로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요. 요 핵심 정보 자료뿐만 아니라 자, 실시간 소통방에 여러분들께 제가 초대해 드릴 겁니다. 무조건 들어오시고, 자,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 매도가해서 같이 함께 문자 보내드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을 매수가와 매도가로 이렇게 매매 전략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아시겠죠? 자, 위에 전화번호로 자, S 위에 010-2823-8849로 두 글자 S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나가고 있는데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 보세요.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입니다. 뭐 적게는 30%에서 많게는 정말 200%까지 이렇게 수익이 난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잡는 거예요. 나는 수익이 정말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따라만 하셔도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셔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자, 이번에 우리 여러분들 수익 한번 보실 분들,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 그리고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은 이 종목 잡으시면 돼요. 최소 50% 일주일 안에 수익 볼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이번에 우리 신청하신 분들께 자, 무료로 이 세 종목 나갑니다. 아시겠죠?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위에 전화번호로 에스와이 할 때 S라고 두 글자 문자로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무료 추천 종목까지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편리하게 문자 신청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영상 제목 밑에 이렇게 더보기와 함께 여기 링크가 하나 걸려 있을 거예요. 자, 이 링크가 뭐냐면 여러분들 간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는 간편 문자 전송, 간편 문자 전송 기능입니다. 자, 요것만 누르시면 바로 신청할 수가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 자, 1초면은 문자 신청이 끝납니다. 바로 신청하셔서 우리 여러분들이 그동안 힘들었던 여러분들의 계좌 여러분들 좀 빨갛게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요 간편 문자 기능 보내시거나 아니면 위에 제 전화번호로 에스와이 할 때 S라고 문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쪼록 2025년, 자, 정말 우리 여러분들 2024년은 다사다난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항상 행복한 일 그리고 수익들 가득하신 2025년 되기를 여러분들께 기원드리고요. 꼭 구독과 좋아요는 많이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로 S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작성해서 보내주시고요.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많이 나시기를 기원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에서 단타로 우리 여러분들 수익 보실 분들이 계신 테고요. 그다음에 이 중장기 종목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와 중장기 종목으로 수익 한번 보실 분들 굉장히 요즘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보조 지표 세팅 방법, 즉 핸드폰과 PC로 모두 다 설정이 가능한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보조지표 말고도 더 많은 보조지표를 제가 어떻게 설정을 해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고를 수 있는지, 지금 현재가 고점인지 저점인지 알아낼 수 있는 이러한 내용까지 확인할 수 있는 이 보조지표 세팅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릴 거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은 MACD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보시면은 매도 시기와 매수 시기가 정확히 차트 이 기준선을 돌파하고 떨어지는지 상승하는지 요거에 따라서 매수 시기와 매도 시기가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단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보조 지표 하나로 100%의 상승과 하락 시기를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약 80% 이상 이렇게 확률이 나오는데, 자, 이 나머지 20%의 리스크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 리스크를 보완해 주기 위해서 다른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 다른 이번에 지표, 스토카스틱 지표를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상승 시기와 하락 시기 그대로 내려가 보면 이 기준선을 돌파하는 순간, 자, 이게 상승 시기고요. 이때 매수를 해야 되겠죠. 반드시 어때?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때는 여러분들, 자, 이 시기 따라 올라가 보세요. 여기에요.
장대 음봉 나오는 시기, 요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기준선 하향 돌파하죠. 이때는 어떻게 된다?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지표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80% 정도 확률이 있지만 20% 정도의 리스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는 다른 보조 지표를 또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굉장히 많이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윌리엄스 지표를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중장기적인 성향이 좀 끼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미리 바닥에서 횡보할 때 미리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기준선 돌파해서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부분을 우리 여러분들께서 미리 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주가가 다시 또 바닥에 내려왔던 시기 이후에 상승하는 시기, 기준선 돌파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리고 바닥에서 지금 이 기준선을 또 하향 돌파하는 이러한 시기 때는 반드시 매도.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우리 여러분들께 일일이 하나하나 다 정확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envelope 중심선 같은 경우도 굉장히 유명하죠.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자, 요거는 지표 세팅 값이 필요합니다. 요 선 하나하나 모두 다 이 세팅이 필요해요. 자, 어떤 세팅이 필요하느냐? 자, 지수에는 숫자가 들어갑니다. 기준 숫자가 들어가요. 이 숫자를 얼마로 설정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숫자 세팅은 제가 우리 여러분께 이 자료로 꼼꼼하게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 자, 지금 이 envelope 중심선을 이 기준으로 해서 상승 시기는 이 중심선을 돌파했을 때, 지금 계속 하락선에 있다가 이 기준선을 돌파했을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기준선, 이 저항선과 지지선을 지금 하락으로 떨어뜨릴 때 이때 어떻게 매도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 이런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차트에다 설정을 해놓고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는 게 승률, 즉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반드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거를 제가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해놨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보조 지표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일일이 정확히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보조 지표 세팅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쉽게 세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우리 개인분들께서 매매하시려면은 반드시 이 보조 지표를 제발 세팅하자. 요거 힘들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한두 시간 투자해서 여러분들 요런 걸 찾을 수 있다고. 수익 종목 찾는 방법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요거 찾는 방법 너무나 중요하죠. 그리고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도 반드시 보조지표 세팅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이런 보조지표 세팅 자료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얘기요.
자, 무료로 제가 배포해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여러분들께서 뭐 해주실 게 뭐가 있죠? 구독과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자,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배우실 분들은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내라? 자, 문자로 보조. 자, 문자로 보내는 거 여러분들 문자로 보조라고 꼭 문자 전송해서 제가 확인이 돼야 여러분들께 보내드려요. 너무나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고 계시지만 우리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모두 다 요거 보내드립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 개인으로서 수익을 너무나 많이 보고 있다. 난 너무나 혼자 잘한다. 이런 분들은 물론 뭐 필요가 없겠죠. 하지만 나는 최소한 수익을 많이 보고 싶다. 나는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하락하는 종목들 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우리 개인분들이라면 꼭 신청하세요. 이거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것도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이렇게 나눠드리고 있는 거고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셨죠? 자, 지금 바로 문자로 어떻게 보조라고 두 글자 딱 보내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수익들 대박 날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시기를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